안녕하세요. 생각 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이천이십 년에 출간된 김승호 지음의 돈의 속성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총 칠십오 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파트별로 약 네 페이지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 자투리 시간에 파트별로 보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오늘은 두 개 파트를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 보험은 저축이 아니다. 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 현대인들은 삶의 가치를 부의 축적보다 중요시 여긴다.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대개 다음 세 가지 이유에서다. 첫째, 무엇이 삶의 가치인가에 대한 기준이 모호하다. 둘째, 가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른다. 셋째, 자신이 부자가 되리라는 자신이 없다. 많은 사람이 돈보다는 자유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대 경제사회의 틀 안에서는 자유를 얻으려면 막대한 돈이 필요합니다. 가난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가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짐작도 못합니다. 빌 게이츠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가난은 낭만이나 겸손함이라는 단어로 덮어놓기에는 너무나도 무서운 일이다. 가난하게 태어난 건 죄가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건 나의 잘못이다. 김승호 회장님은 백만장자까지는 누구나 노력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성실하고 절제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빠르면 사십 대, 늦어도 오십 대에는 백만장자로 살 수 있으며 가난이 생각보다 잔인하듯이 부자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행복하다고 하네요. 보험은 저축이 아니다. 보험을 드는 사람은 최악을 걱정해서 보험을 들지만 그 돈을 이십여 년 전부터 모았다면 확률상 자가보험이 더 낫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보험사는 어떤 상품을 팔아도 이미 내게 불리하게 설계를 끝내놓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김승호 회장은 독자들이 보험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다시 생각하고 생기지 않는 여러 두려움에 자신의 경제권을 넘기지 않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사실 부자가 되면 원래 보험이라는 것도 필요 없어지는데요. 이는 이미 자신의 일부가 보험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돈의 속성 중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 보험은 저축이 아니다를 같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가난과 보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